안녕하세요. 쁘띠입니다. 저번에 제가 스카이엘로로 해서 올렸는데요.
모두 함께
네, 이번에는 추아님이랑 히코님이랑 같이 이번에 또 서바이벌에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
나무 곡괭이 위에 서세요.
네.
쓰세요.
<laughs> 방금 급하게 만드셔갖고.
3.
아, 이거 준비가 나오나봐요? 뭐지? 누가 그렇게. 네, 인사하시죠, 모두.
모두 차렷! 경례! 시청자분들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!
나 이제 어디, 자, 이제 어디로 갈까요?
자기 밑에 있는 묘목을, 밑에 있는
네.
이 참나무를 부수세요.
네.
일단 이걸로 작업대를 만들어 놓고 자원은 자기가 알아서.
아.
제가 난이도 낮춰야겠죠? 지금 밤이 될 거니까 좀 조심하세요.
네, 그냥 아무 때나 자기 구역에만 하면 되는 거죠.
몬스터 안 나옵니다. 네.
그럼 저는 일단은, 저는 안 지을까요?
집은 각자 지으실 분은 각자 짓고.
짓지 말까요?
아, 저도 몰라요.
아, 일단 나무를 캐겠습니다.
지 맘대로.
나무를 캐서
일단 묘목 발견하면 즉시 심으세요.
네.
나무가 부족할 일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제가 미션을 몇 가지 준비해놨어요.
아, 네.
그러니까 집을 좀 바닷가 쪽에 지으시는 게 좋을걸요? 미션이 거의 다 바닷가 쪽에서 이루어지는 미션이 많아서 그러는데요. 제가 5가지를 준비했어요. 먼저 첫 번째, 보트를 만들어서 먼바다에서 낚시하기, 또 부두 만들기, 집을 만들기.
근데요, 낚시를 하려면 거미줄도 있어야 되잖아요.
그건 다음날 밤에 거미를 좀 합시다.
낚싯대를. 네. 그러면 막대를 만들어서 도끼죠?
첫 번째가 먼바다에서 낚시하기, 그 다음 부둣가 만들기, 그 다음에는 철 구해서 금을 구하는 것과, 철 구해가지고 금을 구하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?
아, 고양이에요? 도끼하고 이거.
저희는 보다시피 잠들, 양띵, 도티 같은 베테랑이 아니라서요.
당연하죠.
그건 생략하고 철만 캐겠습니다.
제가 마크를 꽤 오래 했는데요. 그래도 잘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.
매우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
일단 나무를 많이 캐놓으세요. 첫 번째, 먼바다에서 낚시하기. 두 번째, 만들기.
근데 아이씨.
세 번째는 <laughs> 그러니까 위에서 파고 내려와야죠.
<laughs>
세 번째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철 풀 세트 만들기.
근데요, 저는 다른 사람들
갑바 풀 세트 아닙니다. 도구 풀 세트입니다. 그리고 농사 짓기, 빵 만들기
지금 저 도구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이거를
등등이 있습니다. 네, 일단 저희가요 해야 할 일이 있어요.
네.
일단 나무 목재를 40개 이상 구하신 분들은 곡괭이를 만들어서 광질을 하세요.
아니 네.
나중에 돌이 필요한 경우가 많거든요.
네. 아,
보석가 만들 때 저희가 나무만 쓸 건데 그때 잘못 설치하면 나무로 캐면 완전히 진짜 속 터집니다.
오, 딱 64개요. 네.
저는 일자구를 안 팝니다. 스마트 무빙도 없고 PC도 아니라 저희 지금 P1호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 알고 계세요, 다들. 아,
저희는 보다시피
저희가 지금 동굴이 있나요, 근데?
아니요.
그럼 어떻게 하란.
굴 파고 들어가요. 벌써 석탄이 나오네요. 와, 진짜 석탄 쩔어.
아,
진짜 몇 칸 캤는데 그냥 석탄이 나와요.
그러세요. 잘하셨어요, 그래.
오해 말아주세요. 제가 트리로 설치해 놓은 거 아닙니다.
근데 저 사람은 그런 바보, 그런 천재들이, <laughs> 천재인지는, 천재는 아니지만, 그래도
옆으로 가면 제인이 구다리?
장난치지 마. 제인 아니야.
누구십니까? 여기 석탄이 있는데 좀 나누어 가실래요?
당연하죠.
역시 팀은 나누어 가져야지.
저희가
석탄은 한 번 발견하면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나눠 가져도 돼요. 자, 먹으세요. 아주 일자구는 좀
이게 나중에 데울 때 필요하기 때문에.
잠시만 비켜주세요. 어떡하지? 나 돌만 골라서 캘 건데 다른 남들이 많아서 어떡하지?
아니, 히코님이 지금 여자 스킨인데 이신데 남자분이세요.
남자요.
근데 좀 여자 같으니까 여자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
아씨, 이게 지금 날 여자라고 하는 것인가? 아니, 저는 방송 찍으면 목소리가 변조돼가지고 여자 목소리로 변하거든요.
콩이라고 하면 안 돼. 자체 변조.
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저 남자예요. 저 여자 아닙니다. 잠들은 여자 목소리라 그냥
아, 그런 거 마이킹 아니야?
여자 목소리래. 여자니까.
여자니까. 아, 안 돼.
남잔데 왜 여자 목소리로 얘기해요? 어? 뭐지? 묘목은 가까운 데다가 심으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집은 그냥 따로 지으실 분들은 그냥 자기가 살 정도로 아담하게 지어도 되고 크게 지어도 되고 뭐 마음대로 하세요.
네. 네.
서로 싸움 금지입니다.
바닷가. 네.
나는 평화주의자니까. 피 닳기 싫어.
네.
그래서 점맵을 나무 위에서.
일단 설치를 해놓고
나는 점맵을 좋아하는 사나이.
곡괭이를 일단은 만들어 볼까요? 그런 다음에 뭐를 또 할까요? 네. 이게 화로를 하나 만들어야 되고요. 그다음에 나무도 하나 해놓으면 괜찮겠죠. 나무보다는 돌이 나으니까.
추아님 벌써 저를 들어가셨나? 추아님 등급 능력자네. 은근 능력자야, 추아.
근데요, 추아님 이 중에서 제일 어리세요.
만빵새. 만빵새니까.
또 이상한 소리 하세요.
만빵새 영님.
그쵸?
아, 그래요. 근데 저희가 방송이 두 번째예요.
근데 추아님은 첫 번째일 거예요, 아마. 그쵸?
저희가 여름 탈출맵 했거든요.
네, 여름 탈출맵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
저기, 근데 우리 야생 서바이벌 하다가 자기가 찍은 거 홍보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쵸?
우리는 홍보대사.
제가 일단은 이게 시간이 좀 그렇네.
저 아침 먹었어요.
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2편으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2편에 기대해주세요.